아니 근데 그 친구들 사이에서는 걸그룹 박사로도 부른다고요? 아 제가 여자 걸그룹을 되게 좋아해요. 근데 고등학생 때는 그런 거 따라 추고 막 이러잖아요. 네. 고등학생 때는 근데 대학교 들어오고 영상만 많이 봐서 뇌로만 음... 알아요. 아이 내적 댄스를 가르치네. 네, 내적 댄스. 아, 내가 보니까. 대로 기억하고 있는 거 완전 다 알아요. 고등학교 어. 네. 때 쳤다면 아마 충분히 조금만 연습하면 카피가 가능해요 그럼요. 네. 그근데 네. 요즘에는 그래. 포인트는 아는데 네. 몸으로 어. 할수있을지 모르겠어요. 아까는 좋아해요. 아, 아, 그래? 글로벌 네. 메이크업처럼 네. <웃음> <웃음> 영상으로 뭐 네. 네. 실력 한번 재밌게, 재밌게. 랜덤으로 결노래를 네. 한번 드려볼 테니까. 면접 때 써봅시다. 근데 제가 머리로 아는 걸 그냥 조금만 움직이시면 됩니다. 네. 네. 그치, 제가 근데 아, 해 해본 적 고등학생 때는 해봤는데도 그래가지고. 어, 아니 근데 진짜. 랜덤이에요 짜고 치는 랜덤 아니죠 네, 진짜 그죠 랜덤이래. 진짜 랜덤이죠 예 네, 네. 네, 진짜 랜덤으로 가는 진짜 랜덤. 진짜 랜덤? 진짜 랜덤? 랜덤? 자 그러면 아, 앞으로 네. 앞으로죠 랜덤 아, 아 진짜 랜덤이죠 아, 아, 일어나서 하시는 아, 거구나 네. 자, 자일큰 카메라 왔어 어머, 어픈트랙 부검 됐나요 저도 뺄래, 저도 기울래, 요나가 싶은 마음을 주면 안 돼, 그냥 기운들로 쭉 깨달고, 은은하게, 연기하물무치않게 내가 좋아하는 뱉어지게, 쭉 깨끗한 뱉어, 아유. 어. 추워 추고 있지만 어, 맞아. 시선은 아이, 계속 음. 그 너튜브 에 아, 가이드인 것 아, 같아요. 너튜브 보는 거요 야, 그러니까 저기 한예정의 안노파마고 둘이 대단한, <laughs> 둘이 아주 대단한 분들입니다. 예. 안노파마고 예.